주로 촬영은 어디서 하는 거야? 야, 너 고생 많겠다. 건강 챙기고. 그래. 언제 꼭 한번 식사 같이 하자. 응? 이게 여기 있었네?
I get up, wipe my eyes, look outside at the bright blue sky, feel the sun on my face, and I know I can fly if I want to.
나올려나? 너 하나도 안 변했다. 그대로야.
진짜?
응.
그치, 나 진짜 안 변하지 않냐?
주문하신 블랙라벨 스테이크 나왔습니다.
뭐야, 벌써 시킨 거야?
너 여기 스테이크 좋아하잖아.
오, 기억력 좋은데.
Just keeps getting better and better because of you.
언제 밥 한번 먹자는 공허한 약속만 날리고 SNS로만 안부를 묻는 세상을 향해 아웃백이 부메랑을 보냅니다. 만남을 돌려드려요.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.